코로나 팬데믹 이후 다시 찾은 CES 이천이십삼 행사장. 백칠십삼 개국 삼천이백여 개 업체가 참여한 씨이에스는 미국 다음으로 많은 오백구십팔 개의 국내 기업들이 참여했다. 이제는 아무리 대규모라 하더라도 오프라인 행사의 한계가 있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한다. 하지만 씨이에스는 명확한 기술 트렌드를 종합적으로 체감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와 구성이라는 판단이다. 엘브이씨씨의 중심인 센트럴 홀에는 떠오르는 중심 테마를 배치하는데 올해 웹 삼 점 영 메타버스를 묶어서 배치하였다. 삼성, 엘지, 에스케이, 롯데 등 가전 대표 기업들이 전시장을 채웠다. 모빌리티는 야외 센트럴 플라자까지 가장 큰 면적의 전시 공간을 할애했다. 비엠더블유를 비롯한 완성차 업체, 자율주행, 전기차 등 삼백여 개의 관련 기업이 참여했다. 기존 완성차 업체들의 모빌리티 전시장은 예쁘게 만든 패션쇼장 같은 느낌이었고, 소니가 혼다와 합작으로 내놓은 아필라 모델이 어떻게 소니의 사업과 시너지를 낼 것인가가 더 궁금하였던 것 같다. 모빌리티가 점점 성숙 단계로 접어들고 있구나라는 확신을 준 전시였지만 일론 머스크가 짜놓은 테슬라의 그늘을 벗어나기는 역시 어렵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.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통해서 제시한 모빌리티 무대 프레임 위에서 매혹적인 모델들로 테슬라를 따라잡아 퇴물이 되지 않으려는 브랜드들의 안간힘일까? 내년 씨이에스에 휴대폰의 맞수 삼성카와 애플카가 나온다면 엘브이씨씨 센트럴 홀을 이 두 업체에게만 내줄 정도의 세계 모빌리티 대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?
뉴스투데이.